나 미친.
영웅을 선택.
아, 아나 해야지. 사랑을 담아서 디바 또 만났네.
身を捨てても我が心明鏡止水。
호그디?
팀보를 안 하네.
일 라운드 거점을
갑시다.
호그.
Hi hi.
라인 있어.
여기 루시오도 있다.
맞아.
라인 세웠다? 지금 우리 힐 밴 개 많아.
아, 그래. 뒤에 솜브라.
아야. 아하.
잠깐만, 저기 나 아나 없는데?
이거 살짝 안 되는데, 이거.
아나 안 되는데?
이거 안 돼. 이렇게 싸우면 안 돼. 너무 포지션 우리 탱커.
그게가
근데 우리 호영이 죽겠다. 와, 맥크리 개잘 쏴.
아니,
음,
이거 라인 들고 와야겠는데?
라인이요?
아, 네.
라인 데리고 와야
땡,
아이고, 아파라.
될 것 같아. 저
땡,
일로 와요.
솜브라를, 뒤에 솜브라 이거 나대거든?
뒤에 솜브라 있다.
거미열.
우리 자리 좀 잘 잡아봐요.
야, 여기 이거, 아, 미친 다리.
자리가 너무 안 좋다.
라인 힐 밴?
아니, 저, 솜브라 뒤에, 솜브라 뒤에.
뒤에 솜브라?
힐 짱 많은데 저거? 아, 이거 밀면 안 되는데?
아, 미안. 죄송합니다.
뒤에 솜브라.
이거 한번. 아니, 우리 포지가 너무 안 좋아. 좀 넓은 데로 가야 돼요.
우리 좁은 데서 싸우면 맞다, 이거.
아파, 아파, 아파.
루시온이 힐 밴이에요. 아, 맥크리 진짜 핵 잘 쏜다. 행복게 있다고? 야, 이번에 뽕갱 가자.
이렇게 인자하고 있어. 힐 한 번만. 이거 솜브라한테 해킹 당하면 안 되니까 나 방벽 대기해요. 오케이, 이엠피 빠졌다.
아니, 우리 이미 해킹 당함 다.
빼자, 빼자, 빼자.
싹 다.
궁 쓰지 마. 맥짤. 뽕 줘봐.
야, 뽕갱 갈래, 이거 이대로?
바로 뽕 줘봐. 바로 뽕 줘봐.
가자.
박자리야.
나이스.
다짜리야.
왼쪽에 솜브라.
가자.
야, 거점 가자. 빨리 거점.
거점을 점령하겠다. 순식간에 처리하자.
여기 힐팩 해놨네?
여기 거점에 솜브라 있거든? 거점에 솜브라 있다.
뺐다, 솜브라.
거점을 차지하고 함께하자.
나이스.
거점?
뒤에 왼쪽에 솜브라더라.
솜브라 왼쪽? 라인 좀만 뒤로 해. 뒤에 솜브라.
나이스 맥크리님.
자리아니 뒤로. 아이고, 아, 나 케어.
이거 한번 푸시하자. 지금 오 대 육이잖아.
맥크리 진짜 잘 케어. 잠시만, 나 알갈, 알갈. 이거 맥크리 케어. 이거 이속 켜봐, 이속 됐다.
우와, 헤드 맞았어. 힐 한번.
잠시만. 나 힐 맛없다.
라인 잡을 수 있나? 나이스, 이거 다 잡자.
나이스.
나이스. 아, 근데 망.
뒤에 솜브라.
나이스.
나이스.
솜브라 이 새끼 어딨어?
잘했네. 이 층에 빠졌어. 야, 뽕 대기해줘. 웬만하면 나한테 쓰고. 야, 빨리 채워볼게. 때려서. 오! 와, 죽을 뻔했네.
잠시만.
여기 자탄 있을 거예요.
아하, 확인. 뒤에, 뒤에 솜브라.
나이킹, 나이킹이다.
줘봐, 줘봐, 줘봐.
나 누웠어.
죽었어?
아, 이거.
아야.
야, 이거 어떡하지? 이거 비빌 수 있나?
에라이. <coughs>
아, 이거, 이거, 그거 트레, 트레 들고 가자, 트레.
왜? 아, 비벼야 되는구나.
아, 안 돼.
여기 솜브라가 나만 볼 텐데.
들어갑시다.
들어왔네.
나이스, 루시우님. 뒤에 솜브라.
뒤에 뒤에.
솜브라 빠지고.
무시 무시.
나이스.
어우씨.
루시오 잡자. 루시오 짤.
아, 이번에 루시우 맥크리 좋았다.
멋져요, 멋져요.
<clears throat>
망치 있, 있겠지?
어, 잘 비벼졌어.
너무 멋져요. <laughs>
나 뭐해?
좀만 뒤로 빼면서 해봐요. 빼면서 솜브라한테 최대한 안, 안 휘둘려야 돼.
아, 좆됐다.
아, 망했다.
아이고! 내줘야 될 것 같아.
어, 아, 아, 나
일단 자리에 배웠어.
궁으로 못 비볐나?
안 돼, 알갈.
어?
아야 아야 아야.
아이고, 까비.
안 돼.
나 이거 못 비비는데? 너무 멀다.
아, 내가 전화 받죠.
점수 영 대 일.
카니발 카니발. 왜 대체 너희야?
아니.
나? 호연이가 잘하는데? 여기서? 호연아, 여기. 아, 디바 할까, 여기? 아,
디바에 자리를 왜 여기서?
그래?
저쪽도 겐지 오리사 호그 있다.
어.
아이고.
힐 밴 좀 빠지고.
뒤에 솜브라, 솜브라.
솜브라 오른쪽.
안 돼!
오!
아이고.
겐지 반피?
인가?
솜브라 반피?
이거 빼면서 해요, 빼면서.
으흠.
아이, 힐 밴이
호그, 호그, 여기 방이.
어, 우리 힐 밴 개 많아, 어떡해.
기가 막히네. 어?
아야.
아, 빼자, 용현아.
이거 호그 가요.
호그요? 제가 호그가 안 되는데, 호그 되는 사람.
이거 윈스턴 해요, 그러면. 아예 들어가자. 대치를 못했어.
아이고, 솜브라 너무. 어, 뒤에 맥크리. 겐지 개피!
어? 잠깐만.
나이스, 나이스. 맞아요, 맞아요.
가자.
아, 개웃기. <laughs> 우리 사실.
아이고.
나이스. 들어와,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나 들어가고 있는데?
아이고.
야, 나 들어갔는데 어떡하냐?
아, 이거 아다리가.
아, 오리사 졸라 잘해.
빼야겠다.
아, 살려줘.
이 기회를 놓치지 않겠다.
빼요, 빼요, 빼요. 뺍시다.
아야.
이거 윈스턴 해주시면 안 돼요? 어떤 거니?
아, 너무 죄송하다. 너무 잘한다, 육인큐스.
감사합니다. 뭐야, 이거.
맞다. 윈스턴님, 오더 해주면 따라갈게요.
음.
이거 내밀자마자 바로 호그, 호그 조심해.
갑시다.
그릇 빼보자.
어허.
이꼬요이.
쟤네 방법 지금 안 돼! 그렇게 가면 바로 죽어요.
음, 음, 음.
바로 뛰어, 바로 뛰어!
나, 나, 해킹이야, 제발.
아, 해킹 당했다.
아! 뒤에 겐지.
나이스, 나이스.
거점, 거점. 거점 먹어야 돼.
어허.
뚜벅이들 데리고 올게요.
냉. 용현아, 뒤로 와야 된다.
음.
야, 겐지, 겐지 반피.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아나가 힐 주는 것도 보소.
와, 이거 계속 힐 준다. 나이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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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갈고리 조심.
뒤에 솜브라.
어허. 해킹 당할 뻔했다.
방벽 빠졌어요.
아, 제발.
무리하지 마요.
오리사 개피!
까비.
오른쪽에 돼지.
아, 나 해킹이다. 제발. 저, 저 일 좀 제발.
줬어요, 줬어요.
아!
안 돼, 나 매트릭스 없어, 루시오.
겐지 필! 겐지 필! 아!
아, 어.
똥 받았네.
아, 이걸
나 못 먹었나?
아야.
밀어야겠다.
아, 나 막혔다, 공.
아,
아, 이거 안 되는데. <clears throat>
안 돼, 밀린다.
미친 새끼 아니야 이 개새끼.
와.
똥 있으면 저 물 수 있나?
나이스, 맥크리님. 안 돼, 호구 새끼야.
아이고.
어, 너.
어, 나이스, 겐지.
아니 씨.
안 돼, 불쌍한 이 전, 전, 아, 존나 웃기.
오리사 왜 안 죽어?
어, 나이스, 루시오, 나이스.
아, 이거 뭐야! 힐 밴, 아이고.
아, 돼지.
제발. 아나가 어디서 살아있잖아, 지금.
이네.
아나가 자꾸 프리.
안 돼!
아, 오리사 이걸 못 맞춰서.
아니, 돼지 미친.
아, 우리 아나를 뽑아야 된다. 아나를 못 봤다.
어, 루시오 죽었다.
그만해라 이 새끼들아.
안 돼.
수고요.
수고하셨습니다.